안녕하세요, 포투세븐입니다. 오늘은 당근라페로 일주일 아주 부지런히 먹기인데요. 에휴, 건강하게 먹는 건 둘째치고 끼니는 안 거르면 좋겠다는 생각 맨날 하는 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저랑 당근라페 한번 만들어서 포케로 해먹고 월남쌈 해먹고 샌드위치 해먹고 김밥 해먹고 샌드위치 또 해먹고, 아니 솔직히 이런 거 언제 만들어 이런 생각했다면 밥 반찬으로 먹어도 good. 빵순이들은 빵이랑 먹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저 일 년 반 동안 오십삼에서 오십사 사이 항상 좀 정체기였는데 당근라페 먹으면서 이, 삼 주 만에 쏙 빠지니까 진짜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봄맞이 여름맞이 다이어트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이제 만들러 가볼까요?
행복이 별거 없네.
당근라페를 만들기 앞서 제가 살을 어떻게 뺐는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진짜 진짜 하고 싶은 말이라서 잠깐만 시간을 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한 이 주 동안 하루 두 끼 중 한 끼는 당근라페로 만든 요리, 한 끼는 자유식을 먹었어요. 관리 막 빡세게 할 때보다 오히려 양껏 먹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어요. 아, 근데 여러분 당근라페를 꼭 먹지 않아도 되니까 과자랑 야식 한 번만 꼭 끊어보세요. 이거를 일, 이 주만 했는데 일 년 넘게 빠지지 않던 붓기가 종아리, 팔, 배에서 쑥 빠지더라고요. 물론 무너진 바디라인이 다 돌아오지는 않았습니다. 운동은 거의 안 했어요. 아, 저는 이게 나이살이라 진짜 안 빠지는 살이구나 했는데 그냥 과자살이랑 붓기더라고요. 사실 저는 일 년 반 가까이 심각한 야식 과자 중독이었어요. 옷으로 좀 가리긴 했는데 채널 초반에 비해서 살이랑 붓기가 진짜 좀 많이 쪘거든요. 스트레스를 받거나 밤이 되면 마치 뭔가 뇌에 숙주가 있는 것처럼 편의점에 가 있거나 홀린 듯 뭘 먹고 있는데 이게 제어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런 분들 되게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일주일만 진짜 단호하게 끊어보세요. 저는 근데 예전에 과자 이런 것들을 조금씩 줄이지 않으면 입이 터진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단호하게 끊는 거에 대한 저항감이 있었어요. 와, 근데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과감히 딱 끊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간식이 먹고 싶을 때는 그릭 요거트를 제가 워낙에 좋아해서 그냥 꿀을 섞어 먹었습니다. 근데 과자랑 야식을 끊으니까 아침이 너무 개운한 거예요. 일단 몸이 가볍고 체력이 달라지니까 오히려 신나서 굳이 내가 과자나 야식을 먹지 않게 되더라고요. 근데 사실 마음이 공허하고 아플 때는요, 이것조차가 정말 안 될 때가 있는데 저도 그래서 일 년 동안 안 됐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걷기, 산책, 숙면, 나 잘 챙겨 먹이기 끊임없이 해야 되고요. 이게 쌓이면 저처럼 어, 과자 한번 단호하게 끊어볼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오거든요. 제가 정말 두서없이 말하지만 경험으로 느낀 점은 요즘 저속노화니 러닝이니 제가 유행이라서 울면서 다 따라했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최악의 습관을 먼저 끊어야 그 다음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지금 그거를 지금 실천을 해가고 있는데 너무너무 좋아서 어, 당근 라페를 만들고 먹으면서 여러분들이 이것도 함께하면 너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이 앞부분에 넣었으니까 여러분 정말 최악의 습관 있으면 꼭 한번 고쳐보시고 산책하시고 숙면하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당근라페 재료인데요. 이, 삼 인분 기준으로 당근 두 개, 올리브오일 세 큰술, whole grain 머스타드 한 큰술, 알룰로스 또는 꿀 한 큰술, 레몬즙 또는 식초 두 큰술, 저는 집에 애사비가 있어가지고 애사비 한 큰술, 레몬즙 한 큰술 넣었어요. 그 다음에 소금 일 작은술, 후춧가루 약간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십 분이 지났는데요. 짠! 물이 이만큼 흘렀거든요. 그래서 물을 좀 짜서 꽉 짜서 버리고 올게요. 일.
백 그램에 팔십 칼로리거든요. 그러면 어, 생각보다 백 그램 엄청 엄청 많구나. 엄청 많이 먹어도 되네. 오호. 오. 오! 백 그램에 팔십 칼로리 정도의 칼로리고 알룰로스를 넣었을 때 양은 한 육안으로 봤을 때 이 정도입니다. 다시 넣어. 만약에 당근을 싫어한다, 당근 라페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다. <laughs> 이 쿠팡에도 당근 라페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당근 라페를 굳이 힘들게 사, 해먹는 것보다는 쿠팡에서 조금 사서 해 드셔보고 이렇게 대용량으로 해 드시는 걸 추천하고.
There is a life I lead in this city, hurrying to cut my teeth. I can take what I need to get by. Doesn't make it easy. The other piece of my heart moves slow, somewhere in the great unknown. When I return from the afterglow, will you carry me like I am whole again? Wait, hold on, put me together, take me back where I belong. I want it all. I had a feeling, but the feeling is all gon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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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음, 음흠.
감성 가득하죠? 평일에는 이런 감성을 <laughs> 낼 수 없지만 짜잔! 별거 없는데 굉장히 <laughs> 있어 보이는, 예뻐 보이는 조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 이 라페가 솔직히 그 김밥이나 샌드위치를 쌀 여유가 없는 사람들도 되게 많잖아요. 김밥이나 샌드위치는 아무래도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럴 때는 이렇게 샐러드로 먹는 사람들도 진짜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도시락, 점심 도시락 맨날 싸가잖아요. 닭가슴살이나 닭가슴살 스테이크나 닭가슴살 소세지를 항상 싸다니니까 그 옆에다가 뭐 야채 칸을 저는 항상 야채를 넣어 다니는데 야채를 찌거나 야채를 넣을 시간이 없을 때는 그냥 당근 라페를 옆에다가 이렇게 놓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활용해도 돼요. 그냥 샐러드 대신. 그래서 이렇게 이 당근 라페 들기름 뿌려 먹잖아요. 와, 진짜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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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진짜 행복이 별거 없네. 남편이 갑자기 데이트를 가자는 거예요. <laughs> 데이트를 가면 분명히 뭐 맥드라이브나 뭐 자기 좋아하는 면을 사 먹을 게 분명하기 때문에 지금 다이어트 첫날이잖아요.
이제 나머지 여기에는 라페랑 이렇게 해서, 여보는 이거 싫어하지?
어제 많이 먹었.
음! 걸릴라나?
피칸 한번 드셔보세요. 피칸 드시고 가세요. 호두강정, 피칸강정입니다.
우와, 저 들어가. 저는 이제 <clears throat> 메뉴를 다 이렇게 난장판이 된 상태에서 먹어보고 찍어보고 먹어보고 이렇게 괜찮으면 어, 찍거든요. 어, 월남쌈에 싸먹으니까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황급히 <laughs> 카메라를 켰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I still wonder how, yeah, you always make it right. And maybe it's all chance, but either way, you showed me how to reach for the best of myself.
미친 듯이 많이 먹고 거의 지금 월남쌈 저거가 이제 <coughs> 페이퍼가 <coughs> 페이퍼가 지금 거의 없거든요. 이거 땅콩 소스 만드는 거는 땅콩 소스 두 큰술에 요거 한 큰술, 요거가 반 큰술인가? 한 큰술, 알룰로스 한 큰술, sweet chili 소스 이것도 샀는데 이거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는 월남쌈으로 뭔가 해먹는 거를 되게 불편하다고 생각을 하던 사람인데 생각보다 쉬워서 어, 한 번씩 해먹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설거지만 빼면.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재택근무인데요. 이건 통밀 백 퍼센트 통밀 식빵인데 하나밖에 안 남아가지고 치아바타로 샌드위치를 해볼게요. 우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쁘기는 진짜 예쁜데 어, 먹을 땐 어떻게 먹을지 솔직히 조금 걱정이 되는 크기입니다. 음! 별로 안 커요. 음.
이거 한번 드셔보시고요.
와, 무슨.
아, 이거 월남쌈. 이거는 그 애사비 젤리 두 개씩.
오. 오! 우와! 어디 거야? 좋다.
응, 맛있어.
어.
이거 그 생리대.
와, 대박이다. 야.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나쁘지 않지? 무슨 느낌?
내가 먹었던 거보다 매콤해서 맛있나?
이게 그거 들어가 있어. 아, 그 뭐야 뭐야 그 빨간 거 있잖아. 아, 또 단어 기억 안 나.
고추?
그 페퍼론치노.
태국 고추?
어, 그거 많이 넣었고.
아. 음.
그래서 여기에 치즈를 넣잖아.
음.
모짜렐라 치즈. 그럼 물론 다이어트는 아니겠지만 한 끼로 얘만 먹으면 나쁘지 않지.
응. 언니 사조 이런 거 좋아해?
나 사주 안 좋아하는데 한번 궁금하긴 해.
응.
니 그거 예약해놨다며.
응. 내년 <laughs> 유월
그게 뭐 뭐 뭐 뭐.
뉴진스, 뉴진스.
아, 그 커피!
민희진, 민희진. 어.
어어어.
아, 진짜 드디어 당근라페 다 먹어간다. 들기름 먹고
내가 약간 고장이 났다 해야 되나? 미쳤었다고 해야 되나? 난 그렇게밖에 설명이 안 돼요. 일 년 반을 그렇게 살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아니 몸이 막 몸 망가지고 뭐 몸 바디라인이 망가지고 살이 찌고 이런 건 둘째 문제고, 자꾸 그렇게 먹으니까 컨디션도 안 좋아지고 그렇게 먹으니까 더 기분이 왔다 갔다 하고 이게 악순환의 반복인데, 내가 너무너무 끊고 싶은데 끊을 수는 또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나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또 달려가서 과자를 먹을 수밖에 없는 약간 중독 상태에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희한하게 도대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과자를 끊었어요. 그러니까 한 번에 확 끊어야 돼. 진짜 저는 옛날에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래, 과자를 한 번에 끊으면 그 입, 결국에 참다 참다 터질 거고 더 폭식을 할 거니까 한 개씩 먹으면서 서서히 끊자. <laughs> 서서히 끊자가 진짜 철저하게 제 철학이어서 항상 약간 네 시, 세 시쯤에는 과자를 달고 살았고, 그리고 또 저녁 식사 후에도 그래 뭐, 뭐 치킨 이런 거 시켜 먹을 바에는 과자 몇 조각이 낫겠다 이렇게 해서 그냥 과자를 계속 달고 살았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못 끊었어요. 왜냐면 한 봉지로는 절대 안 끝나는 게 과자잖아요. 뭐 마가레트 한 번 뜯기 시작하면은 막 스물 봉지, 삼십 봉지도 뜯을 수 있는 게 마가레트의 마력이니까. 그렇게 해서 못 끊었었는데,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진짜 안 되겠다. 그냥 일주일, 아니야 일주일 생각하면 너무 괴로우니까 오늘 하루만 딱 과자를 안 먹어보자 이러고 그냥 마음속에서 단념을 했어요. 내 인생에 이제 과자는 없다. 내 인생에 과자는 없고, 대신에 되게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과자를 대신한 뭔가를 찾아야 되는데 저는 그릭 요거트랑 꿀의 조합이었어요. 아, 광고 아니고요. 꿀을 이만큼이나 먹었어요 지금. <laughs> 아니 이게 진짜 이 주밖에 안 된 꿀을, 안 됐는데 꿀을 이 정도 먹었다는 건 진짜 그릭 요거트를 미친 듯이 먹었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한 번 일주일을 끊고 나잖아요. 그 괴로운 게 아니라 그 변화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개운하고 내 일상이 너무너무 좋아지고, 일단 저는 붓기가 다 빠졌고 갑자기 오십삼에서 사를 계속 유지하고 있었는데 운동을 막 굳이 안 해도 지금 갑자기 오십일 점 몇으로 확 떨어졌거든요. 과자가 사람을 진짜 살찌게 만드나 봐요. 정말로. 어쨌든 그래서 과자가 정말 살찌게 만드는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오리 먹다가 별 얘기를 다 하는데, 제가 만약에 저처럼 과자나 특정 뭐 빵, 빵은 뭐, 뭐 좋은 걸로 먹으면 좋지만 저처럼 진짜 몸에 먹으면 되게 안 좋은 중독적인 음식들로 해, 계속 중독이 돼 있는 사람들은 진짜 한 번에 진짜 확 한 번에 끊어보는 걸 추천을 진짜 드려요. 그리고 그거를 끊고 나면은 그 변화가 기분이 너무 좋기 때문에, 왜냐면 그 정도 맨날 먹은 사람이라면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았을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컨디션이 계속 계속 좋았으면 이걸 끊어도 안 끊어도 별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내가 뭐 이걸 끊어도 뭐, 뭐, 뭐 당장의 혜택이나 이득이 들어 이게 생겨야, 사람이 변화가 생겨야 재밌어서 계속 하는 거거든요. 근데 과자를 끊으면 그 효과라든지 변화가 즉각적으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재밌어서, 그리고 안 먹게 되고 그 변화가 너무 미라클하기 때문에 굳이 안 먹게 되고, 진짜 사람의 뇌가 진짜 웃긴 게 변해요. 그래서 신경가소성이라는 거를 인터넷에 어, 과자 끊는 것 또한, 뭐 다이어트를 해서 살을 빼는 것 또한 절대 안 되는 건 없다. 저도 십 년 전에는 내가 그냥 계속 퉁퉁하게 살 줄 알았어. 이렇게 백칠십에 오십 킬로그램대를 유지를 한다는 게 사실 쉽진 않잖아요. 근데 나는 그게 이제는 힘들지가 않아. 그냥 일상이고, 아, 물론 노력은 하지만 죽고 싶을 만큼 힘든 때가 있었거든요. 나는 죽어도 살을 못 빼겠다, 이런 시기가 있었어요. 절대 안 되겠다. 나는 그냥 이렇게 퉁퉁하게 살아야 되겠다. 이런 시기가 저도 물론 있었고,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면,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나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자연스러워지면서 정체성이 활-, 확립이 돼요. 어, 나는, 나는 날씬한 사람, 나는 뭐 과자 안 먹는 사람, 뭐 이렇게 된다고 저는 믿거든요. 그렇게 되고, 그래서 과자를 <laughs> 기승전결 당근라페 먹다가 지금 이렇게나 수다를 떨고 있는데, 과자를 중독이 되신 분들은 한 번에 끊어봐라. 그리고 진짜 그 변화가 놀랍다. 그리고 할 수 있다. 그리고 정체성이 변화하게 되면 나는 과자를 안 먹는 사람이 되고, 그거는 즉각적으로 빠른 변화를 내가 만들 수 있다. 생각보다 큰 노력이 안 들 수도 있다. 라는 게 저의 입장입니다.
You must be working way overtime. Around five's when you always call. You must be tired standing in line, waiting for something you don't even know. In the fall, I'll be around, and I know just what you need when things start to fall. I'll be around in the storm, 'cause the feeling is right.